안녕하세요. 대여금 반환소송을 진행하면서 겪게 되는 주소보정과 송달 절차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소송을 진행하다 보면 피고의 주소 문제로 인해 예상치 못한 상황에 부딪히는 경우가 많죠. 특히 폐문부재나 주소 변경 같은 상황은 정말 당황스러울 수 있어요. 소송을 제기할 때 피고의 주소를 모를 경우 법원에서 주소보정명령을 받게 되는데요. 이때 주민등록 초본 등을 발급받아 피고의 주소를 확인하고 이를 바탕으로 일반 송달을 진행하게 됩니다. 일반 송달이 실패하면 그 다음 단계인 특별송달을 진행하고 역시 실패하면 공시송달로 넘어가게 됩니다. 반복되는 송달 절차, 왜 필요한가요? 이는 법적으로 피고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피고가 소송 사실을 알지 못한 상태에서 판결이 내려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라고 보시면 돼요. 소송 과정에서 주소 변경은 다소 번거롭지만 법적 절차를 충실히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 송달부터 다시 시작하는 것이 귀찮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는 소송의 공정성과 정확성을 확보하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에요. 혹시 비슷한 상황에 처해 계신 분들이 있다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절차를 따라가 보세요. 변호사나 법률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카톡 주세요. 함께 해결해 봅시다.